Mm, please stay. These beautiful things that I've got, please stay.
도로도 굉장히 넓습니다. 통행하는데 불편함이 없어요. 일로 가시면 저희 해당 건물이 나오는데요. 이 흰 색깔 건물입니다.
지금 보이는 자리는 광고판 자리이며 노출도가 굉장히 우수합니다. 멀리서도 다 보입니다.
연층 사용하실 분들은 여기 트셔도 됩니다. 트시고 출입문처럼 사용하셔도 됩니다. 지하층이나 일 층 쓰실 분들 이거 허락받았거든요. 가벽이라서 굉장히 높고 정말 시원하게 잘 뚫어놨습니다. 답답함이 하나도 안 느껴지고 뭐 습한 냄새 그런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. 여기 승강기가 있고 일 층에서 내려올 수 있는 계단이 따로 있습니다. 건축주분께서 디자인해 두신 게 저기 반 정도를 복층으로 사용하는 조건도 만들어 놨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기 사다리 있는 부분까지 여기서부터 딱 복층으로 만드는 겁니다. 그래서 일 층은 제가 생각했을 때 높으니까 층고가 스튜디오로 사용하시고 상부층도 쓸 수 있게끔 복층도 제가 그 자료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비용은 대표님께서, 여기 건물주분께서 지원해 주신다 하니까 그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해당 건물은 문 출입문도 있고 외부 계단이 따로 있습니다. 외부 계단을 뺀 이유가 연면적을 좀 더 활용성 있게 쓰려고 빼놓은 겁니다. 루프탑 가보겠습니다. 옥상. 하... 완전 뻥 뚫리지 않나요? 화이트 톤으로 구상을 하셔가지고 진짜 깔끔해요. 건물이 위험하지도 않습니다. 그래도 높아가지고 위험하지 않습니다. 뒤편으로는 바로 학동공원이 있어서 외벽을 좀 높게 세우셔가지고 오 층보다 더 높게 느껴집니다. 한 칠 층짜리 건물? 사실 지금 이 거리에서는 여기 건물이 랜드마크급입니다. 눈에 유독히 들어옵니다. 이 건물이. 여기 이 블록 라인 합쳐서 말씀드린 거예요. 현재 여기가 너무 경치가 좋다 보니까 건물 디자인도 예쁘고 모델들이 와서 지금 촬영도 많이 하고 웨딩샵에서도 좀 빌리려고 하더라고요. 그만큼 정말 아름답다. 바로 앞에 도산, 도산대로 보이고, 아, 진짜 좋습니다.
세부적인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연락 주십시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